내 몸에 정확하게 잘 맞는 속옷 크기를 알아보자. 사이즈를 잴 때는 옷을 입고 너무 조이지 않게 잽니다. 먼저 속옷에 표기된 사이즈 왼쪽의 숫자는 밑가슴 둘레를 의미합니다. 다음 오른쪽의 알파벳은 컵 사이즈를 말하는데 윗가슴 둘레에서 밑가슴 둘레를 빼주면 됩니다. 윗가슴 둘레는 가슴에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을 재주세요. 자, 그럼 내 몸에 적용해 볼까요? 나옴심의 밑가슴 둘레는 두구두구두구 80cm. 먼저 밑가슴 둘레에 따른 호수를 찾아보니 80cm는 80퍼. 다음 윗가슴 둘레는 90cm. 윗가슴 둘레에서 밑가슴 둘레를 빼니 10cm. 표에서 찾아보니 당당하게 A컵. 고로 나옴심의 치수는 80A. 우리 함께 내적 편안함을 누려봐요. 속옷 쇼핑도 역시 홈앤쇼핑.